백이십사 페이지 필수 삼 번부터 보겠습니다. 다음 집합에서 원소나열법으로 나열한 것은 조건제시법으로, 조건제시법으로 나열된 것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. 자, 우리 원소나열법을 조건제시법으로 바꿀 때 답이 정해져 있지 않아. 알겠어? 표현하는 사람마다 어떻게 돼? 다 다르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. 자, 그래서 정답이 딱 하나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없어. 자, 이거를 조건제시법으로 X바, 이거는 기본입니다. X바 무조건 적어야 돼. X바, X는 십의 양의 약수. 자, 이렇게 적을 거야. 자, 그 다음 이 번 삼, 육, 구, 십이 점점점 계속 가는 거지, 그지? 자, 뭐야? X바, X는 삼의 양의 배수. 자, 이렇게 적는 거야. 지금 근데 문제 보니까 어때? 선생님 답 적을 때 양의 양의 이렇게 적고 있지, 그지? 자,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음수도 배웠잖아. 음수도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고. 자, 그렇기 때문에 양이란 말 안 적으면 음수의 약수도 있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음수의 배수도 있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명시를 해야 돼. 알겠죠? 양수다, 음수다, 정확하게. 알겠지? 만약 그런 말 없으면 양수, 음수 둘 다 되는 거야. 알겠어? 자, 그럼 이제 삼 번 보도록 할게요. 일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은 짝수. 자, 한번 적어볼게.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이. 작은이라 했어. 십사는 포함 안 되겠지? 자, 사 번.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자연수. 굉장히 많을걸? 자, 어떻게 돼? 일, 그 다음에 사, 그 다음 삼의 배수에다 일 더한 것들이겠지, 그지? 그래서 칠, 십, 너무 많아. 점점점 가로 닫으면 됩니다. 알겠죠? 많으면 점점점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끝이 있어. 그럼 어떻게 될까? 일, 사, 뭐 칠, 뭐 십, 점점점 했는데 너무 많은데 뒤에 하나가 더 있을 거야. 뭐 이런 거야. 맨 마지막 끝이 있다. 뭐 백까지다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면 되는 거야. 가운데가 많아도 어떻게 돼? 몇 개 적어놓고 점점점 하고 맨 끝에 거 적어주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이거는 뭐 개수가 정해져 있을 때, 유한집합일 때. 자, 너무 많으면 이렇게 적어도 상관이 없어요. 알겠죠? 자, 그럼 이제 필수 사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부분을 우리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좀 있어.
자, 요 해석한 대로 그대로 푸는 거야. A가 영, 일, 이에 대해서 다음 집합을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라. 자, 해석하는 거 잘 보세요. B는 X 더하기 Y 바. X가 A의 원소고 Y도 A의 원소야. 이 말이 뭐냐? A의 원소 둘을 더하란 얘기야. 자, 그럼 A 원소 두 개를 더하는데 같다 다르다 뭐 이런 것도 없지, 그지? 영, 영 하면 어떻게 돼? 영. 영, 일 더하니까 일. 영, 이 더하니까 이. 자, 일, 일 하니까 이. 또 있으면 안 적어도 돼. 일, 이 하니까 어떻게 돼? 삼. 이, 이 하니까 어떻게 돼? 사. 자, 이렇게 하나씩 규칙적으로 더해서 풀어준 거. 자, 얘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번. 이번에 어떻게 됐어? 뽑아서 곱하란 얘기야. 자, 그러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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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영, 영, 이, 영, 일, 일 곱하니까 일, 일, 이 하니까 어떻게 돼? 이. 그죠? 자, 이번엔 이, 이 하니까 어떻게 돼? 사. 자, 이렇게 원소가 네 개인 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럼 이백구십칠 번 보겠습니다. 다음 중 집합 삼, 오, 칠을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, 자, 요거만 딱 나올 수 있는, 자, 그걸 찾아야 돼. 이 이상 구 이하의 홀수. 그럼 구도 포함되잖아. 이거는 틀렸겠지, 그지? 이보다 큰 한 자리 홀수? 뭐야, 구도 있는데 틀렸어. 자, 이 엔 플러스 일. 일 넣으니까 얼마? 삼. 이 넣으니까 얼마야? 오. 삼 넣으니까 얼마야? 칠. 정확하다, 그지? 자, 이 말은 뭐다? n에다가 대입을 하란 얘기야. 알겠죠? 자, 요런 조건도 있어. 자, 십보다 작은 소수. 소수에는 어떻게 돼? 음, 뭐도 포함돼? 더 있나? 일 아니죠. 이 아니고 소수가 뭐야? 이도 소수잖아. 이 때문에 틀린 거야. 이도 소수입니다. 알겠죠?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x bar x는 영보다 크고 구보다 작은 홀수. 자, 이렇게 했어. 거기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? 일 때문에 안 돼. 그 답은 삼 번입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 이백구십팔 번. 집합 A는 x bar x는 x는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다 인 이의 배수. 자, 이거 원소나열법으로 바꿔주면 이의 배수를 했으니까 이, 사, 육, 팔 이렇게 있겠죠? 자, 집합 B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인데 x가 뭐라고? A의 원소들인 거야. 자, 그럼 하나씩 넣어보자.
자, 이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? 육 빼기 이, 사. 사 들어가니까 십이 빼기 이, 십. 육 들어가면 십팔 빼기 이, 십육. 팔 들어가니까 이십사 빼기 이, 이십이. 자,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어? 끝났네. 다 구했죠, 그죠? 맞죠? 자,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백구십구 번. 다음 중 집합 A. X바 X는 이의 P제곱 곱하기 오의 Q제곱. 자, 이렇게 되는데 피큐는 자연수랬어. 원소가 아닌 것은 이랑 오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 거야. 뭘 했을 때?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. 맞죠? 이 곱하기 오. 자, 얘는 삼이 있잖아. 안 되겠지. 맞죠? 삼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 얘는 맞죠? 이백오십 맞지? 사백 되죠? 삼 때문에 안 되는 이 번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럼 이제 필수 오 번. 자, 오른쪽 필수 오 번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중 무한집합인 것을 모두 고르면, 자, 이거는 딴 거 볼 필요도 없어. n이 딱 네 개 딱 정해져 있잖아. 뭐야? 유한집합이지. 유한집합. 자, 구보다 큰 한 자리 홀수 없네. 없어. 공집합이죠? 자, 그래서 이것도 유한집합. 자, 그 다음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기약분수. 엄청나게 많지. 이거는 무한집합이야. 너무 많잖아. 세 자리 자연수? 뭐야? 몇 개 있어? 세 자리 자연수? 구백 개. 유한집합이지? 자, 그 다음에 유리수. 유리수면 어떻게 되겠어? 분수가 전부 다 포함돼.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거야. 다 못 적어. 못 세. 그래서 답은 삼 번, 오 번이 될 수 있습니다. 셀 수 없는 걸 찾아주는 거야. 알겠죠? 자, 육 번. 다음 중 옳은 것은, 자, 이거 잘 봐야 돼. 이 문제 시험에 나올 때 실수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급하게 풀면 다 틀려. 자, 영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의 개수, 원소 개수. 영이 아니라 뭐야? 한 개지, 그지? 자, 이번에 여기는 공집합과 삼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. 하나, 둘. 두 개죠, 그지? 자, 그 다음에 자, 삼 번. 영, 일, 이. 세 개를 갖고 있어. 삼. 그 다음에 일, 이. 두 개를 갖고 있지? 둘. 그래서 삼 빼기 일. 맞죠? 그죠? 자, 그래서 삼 번은 맞아. 사 번에 삼을 원소로 갖고 있다. 한 개. 오를 원소로 갖고 있다. 한 개. 같다가 있어야겠지. 그지? 자, 그 다음 얘 오 번. 영을 원소로 갖고 있다. 한 개. 공집합은 영. 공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니까 한 개. 그 다음에 영, 일을 원소 갖고 있는 집합이니까 두 개. 자, 둘이 더하면 다 더하니까 얼마? 오가 아니라 얼마다? 사가 돼야 되는 거야. 그 답은 삼 번이 될 수 있습니다.
자, 삼백 번 보기에서 유한집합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기역 x바 x는 십보다 큰 홀수. 너무 많습니다. 유한집합이 아니라 뭐야? 무한집합. 공집합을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이다. 몇 개? 한 개. 그래서 뭐야? 유한집합. 얘는 맞죠? 자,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홀수. 홀수? 자, 얘는 어떻게 될까? 홀수? 우리 몇 개가 되는 거야? 없지, 그지? 없어. 공집합이야. 그래서 유한집합. 자, 그리고 x바 x는 이엔이다. n은 자연수. 짝수들 전부 다. 와, 너무 많아. 무한집합이겠지? 그래서 답은 니은, 디귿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삼백일 번 보겠습니다. 세 집합 A, B, C에 대해서 A의 원소 개수, B의 원소 개수, C의 원소 개수 일단 구해야 되는 거야. 자, A 원소의 개수 오십보다 작은 칠의 양의 배수. 자, 그러면 우리 이거 칠로 나눠보면 개수가 나와. 알겠죠? 칠, 칠에 사십구, 일곱 개가 되는 거야. 일곱 개. 그래서 얘는 칠. 자, 그 다음에 B, x바 x는 x제곱은 마이너스 사. 자, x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있어? 없잖아. 어떻게 제곱했는데 음수가 나와? 없지. 그래서 얘는 공집합이야. 몇 개? 영 개. 자, 절대값 x가 사가 되는 거 뭐가 있어? 플러스 마이너스 사밖에 없지, 그지? 몇 개? 두 개. 칠 더하기 영 빼기 이. 답은 얼마겠어? 오가 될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연습 문제 풀이하도록 할게요.